좀 높, 높일까요?
될 것 같은데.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? 어차피 사람 얼굴이 지금 여기 이렇게 갈 거잖아요.
아, 네네네.
아하.
네?
아, 너무 가까운가? 자, 오늘은 가구제작기능사 이 회차 시험 본 결과 이천이십이 년도 현재 가구제작기능사 시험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이 회차 시험은 마무리가 됐고 현재 이제 다음 달에 삼 회차 시험이 진행이 되잖아요. 삼 회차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정보, 뭐 그런 것들 좀 편하게 나누는 그런 시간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정보를 좀 드려야 되다 보니까 조금은 좀 사실에 근거해서 좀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네.
시험은 합격하신 거죠?
네, 저 합격했습니다.
<laughs> 점수는 비공개?
네네.
<laughs> 자, 시험은 어디서 보셨어요?
저는 군포 쪽에 있는 서울 남부기술교육원에서
음. 오, 남부 쪽이 시설이 괜찮죠?
조금 오래된 것 같았어요, 시설이.
음, 음.
굉장히 넓고 기계실도 잘 준비돼 있고 해서 어, 시험 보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음.
네.
어, 시험 당일날 좀 어떠셨어요?
접수를 금요일에 했거든요. 저 유월 십칠일 금요일 날 시험을 봐서 출근 시간이랑 겹치기 때문에 한 여섯 시 정도에 출발했던 것 같아요.
음, 아, 어. 예. 어, 새벽 여섯 시요? 시험이 몇 시였죠?
그 입실이 여덟 시 반까지였는데, 네네네.
어, 일찍 움직이셨네요.
네, 여섯 시에 출발을 해서 한 시간 일, 일찍 도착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네.
어, 빨리 가셨네요.
네.
<laughs> 가서 뭐 하셨어요, 그러면?
어, 갔는데 제가 좀 헤맸어요. 그 남부기술교육원이 되게 넓어가지고 입구에 딱 들어가면은 그 시험장 가는 길이라고 표지판이 있었는데 제가 그걸 못 보고 반대쪽에다가 주차를 했어요.
음, 음. 음, 어, 음, 예.
뭐 둘러봐야지 하고 이제 가구제작기능사 보는 쪽을 갔는데 거기에 뭔가 주차 가능한 곳이 있더라고요.
음, 있죠.
차를 주차를 하고 공구를 다 꺼냈는데 거기 감독관님이 여기다 차 대면 안 된다고 정비하는 차들만 주차하는 곳이라고 해가지고 다시 <laughs> 주차 옮기고 공구 꺼내서 다시 끌고 오고 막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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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야, 고생하셨네요.
네, 그래서 좀 일찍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기는 그 대기하는 공간이 없어서 일단 차에서 대기를 했다가 시간 안 됐는데 일단 입실은 하게 해주셨거든요.
음, 어, 음,
그래서 일찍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 시험장 안에서.
어, 안으로요?
네, 네.
어, 그럼 시험장에 들어가서 이제 시간이 되면 번호표나 그런 것도 뭐 해야 되잖아요.
아,
시험 전까지는 어떤 단계로 이루어져요?
공간이 넓어서 거기 시험 보는 장소에 뭐 순서 상관없이 앉아 있다가 입실 시간 거의 다 되니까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, 감독관님들이.
음.
번호표 같은 경우는 종이 가방에 흔들흔들 하셔가지고 보지 말고 뽑으라고 하시더라고요.
어, <laughs> 어,
저는 십 번 나왔어요. 나오는 순서대로 이제 한꺼번에 자리를 바꾸고요. 그 다음에는 목재 확인하라고 하고 합판이 없었어요.
음, 음. 어,
그래서 손 들고 말씀을 드렸더니 옆에 계신 분은 또 엠디에프가 없고, 그래서 목재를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.
네. 어, 어, 뭐지? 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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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앞판, 측판, 엠디에프, 합판 다 있는지 다 봐야 되고요. 나사나 뭐 빠스링 이런 거는 따로 앞 테이블에 준비가 돼 있어서 중간 채점 받은 이후에 받게 돼 있더라고요.
음, 음, 어, 음. 그거는 시험장마다 이제 조금씩 다른 것 같네요.
네네네네.
아마 분실 위험이 또 있어서 시험장마다 다르게 운영을 하는 것 같네요.
네네네.
그날 많이 떨리진 않으셨어요? 시험 보기 직전에?
저는 사실 한 달 전부터 떨렸어요.
<laughs> 이제는 괜찮죠?
네.
음,
접수일이 제일 늦어서 좀 여유가 있었는데 딱 시험 한 달 딱 전 되니까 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떨리더라고요.
음. 한 달 전이 어, 그래도 마지막에 보셨으면 도움이 좀 되지 않으셨어요? 먼저 보는 것보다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시험 보신 분들도 그렇고 공방에서도 정보를 한창 모아서 주셨기 때문에 덜 떨렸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어, 다행이네요.
좀, 예, 준비를 하고 갔던 것 같아요.
음, 준비를 잘 하셔서 합격까지.
네네네. 네.
예. 자, 그러면 이제 안내사항이나 그런 것까지 설명이 다 됐을 거 아니에요?
네.
그러고 나면 바로 이제 시험 시작.
여덟 시 삼십 분부터 한 아홉 시 정도까지는 주의해야 할 부분 말씀해 주셨고요.
음, 음,
도면이 이제 유형을 정해주시는데 도면 그대로 가형으로 했고요.
어, 아,
그리고 다른 부분은 딱히 설명이 없으셔서 그냥 도면 보면서 그냥 참고해서 했던 것 같아요.
음, 어, 문, 어, 귀의 유형은 가형, 그리고 빠찌링이나 그리고 경첩 위치, 손잡이 위치는 그냥 알아서.
네네네. 네. 네, 별다른 말 없었어요.
음, 재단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어요?
네.
남부기술교육원.
남부 같은 경우는 기계실이 따로 있었어요. 슬라이딩 table saw가 두 대가 있었어요.
어,
시험 보는 분들이 많고 재단하는 거 좀 대기 시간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좀 시간을 줄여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 같더라고요.
네. 음, 음,
그래서 자르는 용 따로, 켜는 용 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었고 드릴 프레스가 또 있었어요.
어, 음,
앞판 같은 경우는 두께도 쳐야 되는데 두께는 자동 대패로 치게 해주셨고요.
음,
순서는 켜는 거 먼저, 그리고 다 켠 다음에 자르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셨어요.
음, 네. 음,
대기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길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.
어, 어, 빨리 하셨네요.
저는 세 번째로 했어요.
그러면 굳이 재단할 때 급하게 가서 할 필요는 없겠네요.
네. 어, 근데 제 생각에는 빨리 가서 줄은 서야 될 것 같아요.
어, 음, 어,
일단은 다 모여서 먼저 설명을 해드렸고요. 중간에 어, 다시 기계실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 할 필요는 없었고요.
어, 네.
저 같은 경우는 프레임 먼저 다 재단을 했고, 그리고 앞판 같은 경우는 두께 치는 거를 프레임 본드 발라놓고 나서 갔어요.
음, 음. 시험장들마다 좀 틀리긴 하는데 재단하면서 오작으로 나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남부기술교육원은 어땠나요?
어, 제 기억으로는 재단 때문에 오작 되신 분은 어- 안 계셨던 것 같아요.
음, 기계가 낯설어도 설명을 진짜 잘해주셨나 보네요, 그쪽에서.
네, 재단, 재단으로 오작은 없었는데 작업하시다가 오작난 분 계셨던 것 같아요.
어, 음, 어. 자, 그러면 재단이 끝나면 바로 이제 개인별 작업에 들어가는 거잖아요.
네, 네, 네.
선생님은 작업할 때 특별히 어려웠거나 좀 애를 먹었던 부분이 있었을까요?
아, 네. 여기서 너무 작업 많이 해봐가지고 장구 작업이나 그리고 프레임 조립까지도 다 이제 되게 빨리 했거든요.
음. 어,
점심시간 전에 저는 이미 가조립 하다가 멈췄었거든요.
어, 빨리 하셨네요.
네, 시간이 남았었어요. 좀 오후에도 어, 요 정도 속도로 하면 되겠다 이렇게 거의 뭐 한 시간 정도 남았었는데 이제 갑자기 경첩 박는 부분에서 나사가 잘 안 들어가가지고 예비 구멍을 넣는데도 잘 안 들어가서 한 삼십 분 넘게 그걸 씨름했던 것 같아요.
어, 음, 네. 어, 음, 음,
수동 드라이버를 좀 잘못 가져간 게 아닌가라는 <laughs> 생각이 드는데 머리 부분을 제가 좀 두꺼운 걸 가져갔더니 안 맞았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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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돌리면서 좀 머리가 나갔었거든요.
그쵸. 시험장에서 제공하는 나사하고 연습했던 나사하고 틀릴 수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좀 사이즈별로 챙겨가면 좋겠네요.
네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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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음,
못을 다시 안 주시거든요.
점심시간은 따로 제공이 됐었나요?
네, 시험 보기 전에 의향을 좀 물어보셨어요. 점심시간 필요한지.
어, 네.
그래서 이십 분 저희는 받았거든요.
음,
오래 주시면은 좀 패턴 끊기는 것도 있을 거고 그래서 이제 적당히 주시는 것 같고요.
그쵸. 음, 음, 네.
테이블 중에서 앞 테이블에 다 모여가지고 간단하게 먹으면서 쉬고 이렇게 조용하게 <laughs> 네.
음, 음, 어색한. <laughs> 자, 점심시간이 도움이 좀 됐나요?
그냥 제 경우에는 그냥 쭉 해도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뭔가 섭취를 해야지 좀 체력이 좀 유지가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
음, 음, 음. 그러면 시험장에 갈 때 뭐를 좀 챙겨가는 게 좋겠네요.
간단하게 먹을 걸 좀 챙겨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
음. 선생님은 어떤 거 챙겨가셨어요?
아, 저 일찍 도착해가지고 편의점 가서 양갱을 샀어요.
음. 어,
그걸 차에다가 두고 갔는데 점심 가지러 가는 것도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부정행위가 있을 수 있으니 가만히 그냥 쉬고 있었거든요.
어, 어, 음,
<laughs> 근데 다행히도 이제 옆에 계신 분께서 샌드위치를 두 개 들어있는 거를 한 개를 주셔가지고 훈훈한 분도 계셨어요.
네. 어, 어, 음. 네. 그래도 말씀 들어보니까 준비를 좀 잘하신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다시 시험을 본다라고 하면 어떤 부분을 좀 더 준비하실 것 같아요?
전 다른 부분은 아쉬움이 안 남는데 그 나사 박는 게 좀 드라이버만 제대로 잘 돌렸으면은 잘 박힐 수 있었을 텐데 제일 아쉬워요.
네. 음, 음, 네.
모의 테스트 했을 때도 너무 그냥 딱 잘 들어갔었단 말이에요.
어, 네. 음, 네.
근데
자, 그럼 합격한 거 취소하고 다시 시험 보는 거.
아, 아니에요.
<laughs> 거기까지는 아닌 거. 자, 가구제작기능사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. 이거를 만약에 혼자 준비하셨다면 합격하셨을까요?
아, 아니요. 안 됐을걸요. 공방에서 몇 개를 만들어 보면서 계속 실수가 나왔어요.
음,
만약에 혼자 했으면은 그 실수를 어떻게 해야 그 안 하는지를 제가 몰랐을 것 같은데 이 실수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이제 조심하면 된다라고 이제 알려주시거나 계속 이제 다시는 실수를 안 하게끔 반복해서 작업하니까 혼자 있다면 전체 다 만들어 보는 거를 몇 개를 만들었었고 그리고 그 중간에 장부 작업을 계속 반복해서 했, 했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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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실수가 나오면 그 부분을 이제 집중적으로 다시 한번 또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도움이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음, 음. 네, 가구제작기능사는 합격을 하셨고 혹시 다른 자격증 준비하시는 게 있으세요?
네네네. 가구제작기능사 끝나고 지금 전문가 과정을 하고 있고 이게 끝나면은 목공예 기능사를 준비하려고 합니다.
음, 어, 올 연말이 훈훈해지시겠어요?
네, 이제 올해는 자격증 따는 해로.
네. 어, 잘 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삼 회차 시험이 당장 한 달 뒤부터 시작이 되는데 삼 회차 준비하시는 분들도 지금 걱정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팁, 격려 그런 한마디.
아직 시간 많이 남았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만들고 계시고 이대로 계속 준비하시면 저는 어렵지 않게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정말 큰 실수가 없, 없지 않는 한은.
음,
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꼭 챙겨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신분증은 꼭 당연히 챙겨야지 이렇게 생각했다가 전날에 깜빡하고 있다가 신분증 챙겨야겠다 해서 챙기고 본인 확인을 하기 때문에 신분증이 없으면 바로 퇴실이에요.
음, 어, 음,
정말 방심하다가 안 챙겨갈 수 있으니까 꼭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
음.
그리고 네네.
그리고 공구나 이런 것도 빌려서 쓸 수가 없죠.
맞아요. 그거를 이제 사전에 안내를 해주시는데 공구를 다른 분 거를 빌려서 쓰지를 못하거든요.
음,
빌려서 쓰게 되면은 둘 다 탈락이에요.
어, 음,
준비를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어, 삼 회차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. 어, 가구제작기능사 합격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준비하는 자격증들도 꼭 취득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실수를 해보는 게 전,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.
음,
이 한 개에 작업하는 거에 대해서는 거의 익숙해서 아, <laughs> 몸이 기억을 해가지고 저는 되게 좋았던 게 경첩을 처음에 공방에서 연습할 때는 되게 부드러운 걸로 연습을 했다가 이제 정보가 들어오잖아요.
그쵸. 음, 맞아요.
그래서 빡빡한 걸로 바꿨단 말이에요. 바꿔서 연습을 했는데 어, 이게 이렇게 접어서 나무에 대봤을 때 걸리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.
네. 음, 중요하죠. 네.
그래서 그거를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려 어, 수업 아닌 날인데 나와서 그러면은 이 걸리는 부분 연습해보자고 하셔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나무에다 계속 대보고 아, 요 느낌이구나 요거를 알고 이제 다시 시험 볼 때 그 느낌 그대로 해서 경첩 위치 잡는 것까지는 정말 괜찮았어요.
<laughs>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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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사 넣는 거.
나사 박는 게 문제였고 정말 그, 딱 그것만.
음.
전 딱 그것만.
그러니까 이번 시험에서 오작 포인트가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이 나사 넣는 부분, 그리고 문이 안 닫히는 부분.
아, 네네네.
그때 응급조치하는 부분들을 잘 모르다 보니까 거기서 손을 놓게 되세요.
삼 회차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 또 감독관님들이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제 확인을 하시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제 확인하실 때 그냥 지나가시는 경우도 있지만 뒤에서 계속 이제 보고 계신 경우도 있어요.
아, 부담, 부담.
네.
<laughs>
그럴 때 이제 신경 쓰지 마셔야 된다는 거.
음.
오히려 어, 나 잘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는 게 <laughs> 더 좋을 것 같아요.
어.
네.
맞아요.
남부 좋았던 것도 있었어요.
네.
그 멀티탭을 원래 준비물에 있었는데 어, 각 자리마다 그 뭐죠?
네. 음. 어, 네.
릴선?
네. 네.
그거 다 제공이 되어 있어서 네.
아, 선을 미리 쫙 다 깔아놓은 거예요?
그래서 이제 땡겨서 써도 되고 그렇게 돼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.
오. 네. 오.
네.
테이블 높이가 조금 낮다는 얘기가 있어요.
아, 네.
그쵸?
근데 저는 키가 안 커서 뭐 괜찮았었어요.
어. 음. 오히려 키가 좀 작은 여성 선생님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높이네요.
네, 네, 네.
네.
톱질할 때.
그쵸.
네네네. 이 눈높이랑 안 맞으면은 좀, 네네.
음. 그쵸, 그쵸. 음.